네, 봄 축제를 앞둔 도내 관광업계가 사드 관련 중국발 한한령으로 시름에 빠져 있습니다. 피해가 현실화되고 있는데요. 오늘 경상남도 박정준 관광진흥과장을 모시고 자세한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과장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조금 전에 피해가 현실화되고 있다는 말씀을 드렸는데 실제로 경남으로 오려던 그 중국 관광객이나 또 여행사들의 그 팸투어 취소가 이어지고 있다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사드 배치에 대한 보복으로 중국에서는 한국 관광 금지 조치령을 내려놓은 상태입니다.
예,
이 여파로 인해서 우리 경남은 물론 전국이 중국 관광객 유치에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실정입니다. 우리 도에서는 3월 31일부터 예정되어 있는 경남 관광박람회에 중국에서 당초에 10부스를 사용하겠다고 신청을 했다가 취소하는 사례가 발생이 되었고요.
그랬군요.
그렇지만 그 단체 관광객들이 무더기로 취소를 한다든지 이런 사례는 아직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그나마 다행이군요. 예. 자, 이제 진해 군항제를 비롯해서 머지않아 이제 봄꽃 축제들 이제 곳곳에서 열릴 텐데 지금 관광업계와 지자체들의 걱정이 참 이만저만이 아니겠습니다.
네, 우리 경남에서는 3월 18일 양산의 원동 매화축제를 시작으로 4월 1일부터는 진해의 군항제, 5월 달에는 산청과 합천의 황매산 철쭉제 등 40여 개의 축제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4월 달에 진행되는 진해 군항제의 경우 예년에 그 외국인 관광객이 21만 명이 왔었습니다. 그 중에 상당수가 중국인으로 집계가 되었는데요. 올해는 이러한 사드의 여파로 그 중국 관광객들이 얼마나 올 수 있을지 그게 그 미지수입니다.
그렇군요.
사뭇 걱정되는 부분이죠.
예, 예.
네, 평소 경남을 찾는 중국 관광객은 얼마나 있었고 또 이번 한한령으로 얼마나 줄 것으로 보시는지요?
예, 그 작년 기준의 전국 통계부터 말씀을 드리면은요. 우리나라의 작년에 외국인 관광객이 1,700만 명이 들어왔었습니다. 그중 47%에 해당하는 800만 명이 중국인으로 집계되었고요. 그 중국인 중 90% 이상이 서울과 제주도를 관광을 했습니다. 작년에 제주도의 관광 인구 중 80%가 중국인으로 집계된 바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 경남의 사례를 보면은 작년에 외국인이 58만 명이 왔었고요. 그중 30%에 해당되는 18만 명의 중국인이 350억 정도를 우리 도내에서 소비를 한 것으로 추산이 됩니다.
예.
이러한 여러 가지 사정을 감안해 볼 때 금년에는 약 30% 이내의 범위에서 감소를 보이지 않을까 하는 그런 조심스러운 전망을 해보기도 합니다.
작년에 비해서 말이죠.
네, 그렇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이 마냥 손 놓고 있을 수만은 없을 텐데요. 어떻게 대처하고 있으신가요?
예, 지금 우선 중국 당국으로부터 규제가 약간은 좀 자유스러운 SNS라든지 블로그 등을 통한 온라인 마케팅을 강화할 것이며, 13억 인구를 가진 인도라든지 인도네시아를 포함한 동남아로의 마케팅을 확대를 할 것이고, 세계 인구의 20%를 차지하는 무슬림 관광시장 개척을 위해서 할랄 식당이라든지 기도원 등을 확대하는 인프라를 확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동경이나 타이페이, 쿠알라룸푸르, 그리고 홍콩이나 호치민, 방콕 등 김해공항과의 직항되는 도시들을 집중 마케팅 대상으로 삼을 것이며, 중국의 근본 조치를 넘을 수 있는 특단의 대책들을 전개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 자, 여러 가지 이제 타개책을 지금 찾고 계신데, 자, 마지막으로 도민들에게 좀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해주시겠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중국은 우리나라에 대한 조치가 국제적인 관례를 볼 때 처음이 아닙니다. 2012년에 일본과의 센가쿠 열도 영토 분쟁 시에도 일본 자동차를 수입 금지를 하였고, 일본으로부터 일본으로의 관광을 금지를 시킨 바가 있고요.
네.
작년에는 대만에 대해서도 대만 정권이 중국 정부와 친하지 않는 성격의 집권이 됐다고 해가지고 대만으로의 여행을 금지시킨 바가 있습니다.
예.
<laughs> 우리는 지금이 관광에서는 아주 어려운 시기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어려움을 전화위복의 계기로 삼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으며, 3월 중순부터 준비되어 있는 우리 도내의 각종 축제들에 우리 도민들께서는 도민사랑 정신을 발휘하셔서 도내의 관광지라든지 명성고적 그리고 축제장을 다니시고 몸과 마음에 많은 힐링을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모쪼록 현재 위기 상황을 모두가 힘을 합쳐서 좀 슬기롭게 극복해내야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자, 지금까지 박정준 경상남도 관광진흥과장이었습니다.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